관세음보살. 피안으로 피안으로. 27. 범소유상은 개시허망이라. 약견제 상비상이면 즉견여래니라. 무릇 있는 바 모든 현상은 다 허망하니 만약 모든 현상이 진실한 모습이 아닌 줄을 보면 곧 여래를 보느니라. 금강경 제5의 실다운 진리를 보라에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신 구절입니다. 무릇 형상이 있는 것은 모두가 허망하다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뜻이지요. 만약 형상을 형상에 집착함이 없는 것으로 보면 곧 여래라는 진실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가히 몸의 모양으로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볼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몸의 모양으로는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겉모습에 마음을 두지 말고 숨겨진 진리를 관조하는 지혜의 힘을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부처님은 어떤 모습이나 모양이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십니다. 부처님의 외형적인 몸매로서는 부처님을 볼 수 없다고 수보리 존자는 대답한 것입니다. 색신은 곧 상이 있음이요 법신은 곧 상이 없음이니 색신은 지, 수, 화, 풍 사대가 화합하여 부모님의 몸을 빌려 태어났으니 육안으로는 볼 수 있습니다. 법신은 형상이 없어서 청, 황, 적, 백의 색이 없으며 일체 형상과 모양이 없어서 육안으로는 볼 수 없으나 혜안으로 능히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혜안 사물을 꿰뚫어보는 안목과 식견으로 우주의 진리를 밝게 보는 눈입니다. 모든 현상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차별 없이 진리를 보는 지혜를 말합니다. 오안, 육안, 천안, 혜안, 법안, 불안. 육안은 물리적인 세계를 보는 눈이며 천안은 인연의 인과와 현상적 차별을 보는 눈입니다. 혜안은 공의 원리와 중생의 고통을 보는 눈이며 법안은 진리의 실상을 보는 눈입니다. 불안은 모든 존재와 진리를 완전히 아는 부처의 눈입니다. 오안에 대해서는 내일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범부는 다만 형상으로 된 여래를 보고 법신 여래는 보지 못하니 법신은 그 모양이 허공과 같음입니다. 불자들이 법당에 모셔진 부처님 형상을 보고 절합니다. 형상을 보고 절을 하였으면 부처님은 어떠하신 분인가를 공부해야지 겉모습에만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범부는 오직 모양을 보고 진리를 보지 못하므로 능히 무주상보시를 행하지 못하며 일체 모든 이를 평등하게 대하거나 공경하지 못합니다. 진리를 보는 이만이 무주상보시를 행하며 능히 일체 중생을 널리 공경할 수 있으며 반야바라밀행을 닦아 참 성품을 믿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몸은 거룩하신 32상 80종으로 표현하지만 부처님 몸 또한 지, 수, 화, 풍 사대가 인연되어 일시적으로 만들어진 화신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그 모양만 보고 부처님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래가 법신을 나타내고자 하시기를 일체 모든 상이 모두 허망함이니 만일 그것이 실제가 아닌 줄 깨달으면 곧 여래의 진여실상을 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불자들은 금강경 사구게를 수지 독송할 때 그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자신의 몸뚱이도 언젠가는 버릴 날이 찾아옵니다. 재산, 자식, 얽혀있는 인연들, 존재하는 모든 현상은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다 허망한 것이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진여불성에 머무는 것이 참다운 진리이며 부처님 세계에 머무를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병이 든 제자 박칼리가 아픈 몸으로 예배하고 난 뒤 부처님을 뵈었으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라고 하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려거든 육신인 나를 보지 말고 나의 진리를 보라. 절 집안에 인연 맺은 불자들은 법당에 모셔진 불상을 보고 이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공부가 안 된 마음으로 스님과 도반을 보며 그들의 겉모습과 말과 행동에 마음이 걸려 신구의 삼업을 짓기 시작합니다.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 반드시 눈과 귀와 입이 가만히 있지 못하고 외부 형상에 이끌리게 됩니다. 진정한 부처님은 나라는 한정된 틀을 벗어나서 온 우주법계와 더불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차별 없고 맑고 깨끗한 그 마음이 상을 벗어난 자리입니다. 불자는 마음에 그 어떤 것이라도 얽매임이 없어야 합니다. 나라는 상도 없고 남이라는 상도 없으면 죄를 지을 중생상도 없고 윤회할 수자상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대상을 가리지 않고 하나가 되어 나눔과 봉사를 무주상보시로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자는 부처님 진리 공부를 반드시 해야 하고 그 공덕으로 진리를 전하는 전법사가 되어야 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두 손 모읍니다.